말씀을 똑같이 전한다고 해도요, 중요한 게 듣는 사람의 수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기를 주여, 내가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역량이 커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왜냐면요, 역량이 커져야지 말씀을 은혜롭게 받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갖고 자기가 기분 나쁠 때마다 말씀 귀가 막히는 사람 있지 않습니까? 그 수준이면요, 자기 기분 나쁠 때마다 은혜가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런데 내 기분 나쁜 건 기분 나쁜 거고, 내가 말씀을 은혜롭게 들어야 되는 것은 은혜롭게 들어야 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놓을 때 우리는 그 사람의 수준이 올라갔다라고 하시는 거죠. 남편이랑 막 싸웠어, 어떤 여자가. 근데 어떤 여자는 그래 밥도 안 차려주는 사람이 있고, 어떤 여자는 싸웠지만 그래도 밥은 차려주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혹시 기분 나쁜 일이 좀 있다 할지라도, 심지어 설교자에게 불편한 감정이 있다 할지라도 말씀은 말씀으로 온전히 받아야지 자기에게 복이 된다는 거죠.
아멘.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 하신 얘기 중에 못 알아먹겠다 컴플레인 많았고요. 무슨 얘기인지 못 알아듣겠다, 말씀이 너무 어렵다, <clears throat> 그런 얘기 많았었고, 그리고 또 예수님 하신 것과 배치되는 감정이 생기기도 하고, 그래서 배신자도 생기고 떠나는 사람도 생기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수님 말씀하셨듯이 말씀이라는 씨앗이 여기저기 떨어졌는데, 옥토와 같은 마음의 소유자는 그 안에서 말씀을 잘 키워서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게 되고, 그렇지 못한 수준에 있는 사람은 아무리 좋은 말씀이 들어가도 결국엔 말라 죽어버리거나 새로 표현된 마귀에게 빼앗겨버리거나 그냥 자라지 못해서 힘이 없어요. 그래서 과일 복숭아가 dwarf peach라고 난장이 복숭아가 고급종이고 맛있는데 잘 자랐어. 얘를 따먹어야지 생각하면서 막 기분이 좋지 않습니까? 열매는 봄철에 그 복숭아 꽃이 피고 그 다음에 여름에 그 열매가 맺히는데, 아, 얘를 따먹을까 생각하면 기분이 좋지 않습니까? 아, 100개쯤 달렸어. 100개 먹을까? 하고 가서 보면 3개 있네? 새들이 다 따먹은 것 같다가 새랑 squirrel이 다람쥐 와갖고 다 따먹는단 말이죠. 우리가 알아야 할 건요, 좋은 건요, 그것을 빼먹어야 놈들이 의뢰 있기 마련이에요. 내가 <clears throat> 영적인 막 충만함과 행복을 누려. 좀 복이죠. 막 교회 왔는데 즐겁고 행복하고 말씀을 들었는데 막 충만하고 은혜가 있고 막 힘 있고 막 교회 막 오고 싶은 마음이 생겨. 이건 굉장히 큰 복이에요.
아멘.
저는 어렸을 때부터 교회의 분란을 많이 봤기 때문에 교회에 편안한 마음으로 갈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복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아멘.
<clears throat> 근데 마귀는 우리가 좋은 상태를 누리려고 하면은 그걸 못 견뎌해. 가끔 유튜브 보면 굉장히 다정한 커플이 나가면 사람들 밑에다가 전부 다 쟤 구속시켜라 막 그런단 말이죠. 꼴 보기 싫다 이거죠. 어떤 사람은 막 쟤는 세금을 10배를 내야 된다 이렇게 하는데, 마귀는 우리가 은혜 가운데 있는 것을 못 견뎌해요. 어떻게든 빼먹으려고 해. 근데 걔는 하는 일이 그런 놈이야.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요 자기의 이 은혜를 받을 수 있는 마음의 토양을 갖다가 좋게 해야지 빼먹지 못하고, 들은 말씀을 갖다가 길가의 믿음이니까 그냥 여기 말씀 떨어졌는데 껍데기만 있어. 그러니까 와갖고 하죠. 근데 우리가 그 잔디씨를 하다 보면은 어떤 때는 overseeding이라고 이게 귀찮아갖고 그냥 뿌리지 않습니까? 잔디씨를 위에다가 잔디밭에. 그러면은 새들이 수백 마리 갖고 그거 돈 수십 불 들어갖고 몇백 불 들어가서 하는 거 갖다가 싹 쓸어가 버리지 않습니까? 근데 자라려면요, 제일 좋은 건 땅을 파고 묻거나 흙을 덮어줘야 된단 말이죠. 우리도 말씀이요, 우리 안에 깊이 들어야지 못 빼먹습니다.
어.
근데 깊이 들어간 게 뭐냐, 추상적인 것이 아니라 들은 말씀을 가지고 묵상하고 자기를 반성하고 그것을 말씀에 근거해서 실천하면 말씀이 깊이 들어오는 거예요.
아멘.
말씀을 들었는데 순종해라 들었는데 순종하기 싫지. 사람은 뭐 순종하는 기질이 있으니까 지멋대로 하고 싶은 기질이 다 있지. 근데 싫었어. 근데 말씀 생각하고 순종했어. 이렇게 실천해야지 말씀이 내 안에 깊이 들어가고 내 거가 되는 거예요.
아멘.
이렇게 내 거가 돼야지 안에 언제 들어와야지 못 빼먹는단 말이죠. 신앙의 성숙은요, 자신의 신앙생활에 대한 책임의식을 가진 데부터 생겨나게 됩니다. 자기가 아무런 책임이나 역할이 없는 사람은 교하는 짓이 자기를 알아주지 못하는 교회를 비난하거나 부정적인 말을 터뜨리는 것밖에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책임감 있는 사람의 태도가 아니죠. 왜? 책임감 진 일이 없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러나 자기 신앙의 책임감을 가진 사람은 신앙의 본이 되는 것이 얼마나 어렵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말과 행동에 있어서 더 조심스러운 사람이 될 수밖에 없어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어떻게 된 건지 자꾸 리더의 자리에 계속 있었는데 이게 참 골치 아파요. 그 군대에 있을 때도 덩치 큰 놈은 제 앞에다 세워놔. 그러면은 행군할 때도 요령을 입히고 훈련 받을 때도 죽겠는데 제 앞에 세워놓으니까 교관 앞에 있으니까 이게 속일 수도 없고 말이야. 되게 작은 놈들은 앞에 큰 놈들이 다 막고 있으니까 뒤에서 막 남들이 막 10번 할 때 2번만 하고 막 그러니까 야 이게 참 응? 불공평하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도 그거 알기 때문에 앞에서 리드하는 사람 갖다 가급적 비난하지 않아요. 다 웬만하면 도와주려고 그러고. 본문은 예수님을 대제사장으로 표현합니다. 대제사장의 역할은 백성들의 죄를 하나님께 올리며 긍휼을 요청하는 것인데 이렇게 백성을 대표하면서 동시에 자신의 죄도 같이 올리게 되죠.
이 직분은 존귀한 것으로 아무나 하고 싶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가능한 것인데, 예수님이 대제사장의 직분을 취하신 것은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라 오직 말씀하신 이가 예수님에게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날 너를 낳았다라고 하셨고, 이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반차를 따는 것은 제사장들이요, 그 성전의 제사장들은 anytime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이 어떤 조를 정해갖고 들어오게 돼 있단 말이죠. 따라 제사장이 되게 하시며 예수님의 하나님 앞에서의 경외하는 태도가 그런 위치를 만들었다라고 하는데요. 멜기세덱은 창세기에 나오는 아브라함을 상대한 왕이자 제사장인 사람이죠. 근데 11절의 말처럼 왜 히브리서가 굳이 멜기세덱을 예수와 연관해서 말했는지는 알기가 쉽지가 않아요. 11절에는 너희 듣는 것이 둔함으로 해석하기 어렵다고 대놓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시 7절을 보면 예수님이 대제사장을 감당한 이유 중에 하나가 그가 인간의 몸을 입고 계셨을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신 하나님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것이 하나님의 귀에 들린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참 감사한 것은요, 예수님 우리의 신앙생활에 본을 보여주셨어요. 본을 보여주셨어요. 적진을 향해 달려가야 되는데 뒤에서 탁 무전기로 막 전진 앞으로! 그러면은 지휘관 안 보여. 그리고 뭐 앞에 하는 사람도 없고, 지금 가야 되는 거야? 그래갖고 하기 싫은데 막. 그런데 지휘관이 앞에 서갖고 호루라기 불면서 1차 대전 때 서로 소리가 안 들리니까 삐 하고 부르면 진격해야지. 그래서 앞에 중대장이 나가야지 다 따라 나가는 거지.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 우리의 본이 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요, 신앙생활 하다가 실망할 때도 있고 오해 상할 때도 있고 오해를 당할 때도 있고 기분 나쁠 때도 있고 이거 할까 말까 막 무력해질 때도 있고 최악의 상황이 무력해짐이에요. 제가 신앙생활 하면서 이렇게 느끼게 된 게 절망이나 낭망이 굉장히 나쁜 상황이지만 더 나쁜 상황으로 떨어지는 게 무력에 가게 돼요. 그러면요, 이게 참 돌이키기가 어렵단 말이죠. 어려울 때가 있죠. 근데 그럴 때 하나만 생각하면 돼요. 예수님은 그 한 문장만 딱 던지면 돼요. 그 질문 하나만. 예수님은 나 기분 되게 나빠. 이거 내 신앙생활 해야 말어. 교회를 다녀 말어. 막 그런 뭐 어떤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죠. 왜냐면 마귀는요, 우리 안에 온갖 언어로 해서는 안 될 말을 하게 만드는 존재지 않습니까? 그 한마디만 던지면 돼요. 예수님은 그럼 참을 수가 있어요. 예수님 생각하면 참, 왜? 그분은 우리보다 더 심한 것을 통과하시고 우리의 본이 되신 분이시기 때문에.
이처럼 예수님도 눈물과 통곡으로 하나님께 간구했는데 비교도 안 되게 못하고 약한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이렇게 예수님은 하나님이 낳으신 아들이지만 고난을 통하여 높아지셨다. 고난을 통하여 우리가 무엇을 배우게 됩니까? 순종이에요. 참 어떤 여자 권사님 몸이 다 망가져서 50대였는데 되게 망가졌고 일어서지도 못했는데 하는 얘기가, 아, 참 좋은 말을 할 때 내가 알아듣고 열심히 써야 되는데 꼭 어려운 꼴을 당하고 나가고 미련하고 꼭 그렇게 얻어맞아야 정신 차린다고 한단 말이죠. 지혜로운 사람은요, 좋은 말로 할 때 잘 알아듣고 결단한 사람이 지혜가 있어요. 근데 꼭 나가갖고, 예를 들어 아까 제가 동부에서 살 때 어느 날 애들이 말을 안 들으면은 부모가 야, 집 나갈 수 있으면 <laughs> 나가본단 말이죠. 이렇게 추운데 나가갖고 나갈 수 있으면 나가봐. 근데 미국에서 실제 나가는 애들 있지 않습니까? 밖에 나가갖고 고생을 엄청나게 해봐야지, 아, 집이 좋은 거구나 하면서 깨닫게 되지 않습니까? 우리는요, 좋은 말로 할 때 좋은 곳에 있을 때 잘 알아차리는 사람이 지혜가 있어요. 꼭 나가갖고 광야에서 막 헤매고 목말라 죽어 안 죽어 하고 헤매고 그러다가 나중에 비참한 꼴 돼갖고 그래갖고 오는 것이 세월은 다 탕진해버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과 하나님 앞에 은혜 갖다 이 축적을 쌓을 수 있는 시간이 있는데 그 시간 다 날려버리고, 저 많이 봤거든요. 한 네 가정인가 봤는데 30대 때 자기 와이프 버리고 다 돌아가고 늙어갖고 기어 들어오는 그런 남편도 봤어요. 그 남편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은 그 무슨 권위가 서겠어요. 어? 딴 데 갖고 딴짓 다 하고 30년 만에 몸 다 상해갖고 들어오면은, 아, 당신은 나의 남편이십니다. 오, 우리 아버지십니다. 라고 할 것 같으니까 저 인간 왜 왔어? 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시간을 웨이스트하지 말고 그 안에서 꾸준하게 자기 자리 지키면서 책임감을 했어야지 거기에 권위가 붙는 것이지. 자기 필요할 때마다 나갔다가 또 필요하면 또 고개 숙여 들어오고 그러면 무슨 권위가 붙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어려움을 통해서 순종함을 배울 수가 있어요. 어려움과 마음속에 아픔이 없다면 우리가 어찌 순종을 알겠습니까? 좋은 말로 나름 참 좋은데 그만큼 똑똑하지들 않아 보니까. 얻어맞고 뭔 사고가 나야지 그때서 아, 지금 해야 되는구나. 어떤 사람은 자기 인생의 상처와 고난을 통하여 다른 사람을 향한 적개심과 삐뚤린 마음을 표현하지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신 것은 이렇게 잘목사야 하는 것이 그 목표가 아니라 그런 아픔을 통해 다른 사람도 이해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더 크게 느끼며 이전에 자신의 못난 자아를 누르며 순종의 경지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8절에서 9절 말합니다. 그 아들이시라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었은즉 자기를 순종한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이렇게 순종이 있어야 우리가 믿는 자로서 온전하게 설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말로는 기가 막힌 소리라고 여러 사람들이 막 선동한다 하더라도 그 안에 다시 하나님께 순종하고자 하는 그렇게 의지가 없다면 이것은 껍데기밖에 안 되는 거예요. 당신 하나님 순종한 사람인가? 누구한테 얘기를 하고 앞에서 얘기를 해도 자기가 하나님 앞에 순종한 삶의 본을 가지고 있어야지 그 말이 권위도 실리고 하나님의 도우심도 얻는 것이지, 그냥 감정 격하는 대로 사람들한테 막 끌거나 선동만 하는 것은요, 그것은 그 결과 선할 수가 없죠. 순종하지 않고 그래서 온전으로 나가지 못하고 아직 신앙의 초보에 머무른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이것은 신앙의 연령과도 크게 상관없어요. 나이랑도 상관없어요. 교회는 오래 다녔지만은 자기 주장이나 자기만 가지고 교회에서 목소리 높이려 한다면요, 이것은 오히려 위험만 초래할 뿐이죠. 신앙의 초보는요, 젖만 먹을 수 있어요. 단단한 것을 먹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애들이 초등학생 입맛이 뭐예요? 어우, 콩이 있어? 다 걸러내 갔다가, 어? 두부? 아우 싫어 갔다가 자기 뭐 다 이렇게 되게 싫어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갖고 뭐가 있으면 막 다 골라내고, 어떤 애는 봤어요 갔다가 특정 회사의 햄 아니면 절대 밥을 안 먹는 애도 봤어요 갔다. 근데 그것까지 이해가, 어떤 여자는 노처녀가 이렇게 개를 키우는데 그 개도 특정 회사의 고급 햄 아니면 개가 그거 안 먹어갔다가. 또 우리도요, 너무 피키한 사람이 돼서는 안 돼요. 왜냐면 신앙생활하다 보면요, 참 딱딱한 말씀도 있을 수가 있어요. 우리가 성경을 보면요, 축복받아라, 어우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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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런데 연단 통과하라 그러면은 oh no oh no 하면서 스킵 스킵하고 싶지 않습니까, 사람 마음이. 근데요, 신앙이 성장했다는 것의 증표가 뭐냐면은 딱딱한 것도 불편한 것도 먹을 줄 알아야 돼요.
아멘.
그래야지 그 사람이 우리를 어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어른은요, 나이 먹었다고 저절로 어른 되는 것이 아니라 딱딱하고 불편한 것도 감당해낼 수 있는 사람이 될 때 우리는 그 사람을 감히 어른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멘.
그냥 젖만 먹기 원하는 사람들이 참 초보자인데, 하지만 성숙한 신앙에는 때로는 먹기 힘든 단단한 것도 먹을 수 있어야 되고, 맨날 부드럽고 단 것만 먹겠다고 한다면 나이는 들어도 그런 수준의 성도밖에 되지 않는 거예요. 사람은요, 자기가 듣고 싶어하는 소리가 있는데 그 소리 들을 때 제일 달콤하지 않습니까? 어? 근데 또 사람은요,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들어. 예를 들어서 에베소서 4장에 남편은 아내를 갖다 죽도록 사랑해라. 목숨, 그리스도 몸을 주신 것처럼 그렇게 사랑한 얘기죠. 아내는 남편에 순종해라. 그런데 순종하는 얘기는 안 들려. 근데 남편이 그리스도가 너를 주신 같이 너에게 주신 같이 사랑해라 하면 오, 그렇게 해야 돼! 하지 않습니까? 남편한테 가서 물어보면 뭐라 합니까? 똑같은 설교를 들었어. 아내는 순종해야죠. 그 남편이 목숨을 다 바쳐 사랑하는 얘기는 그건 안 놀랍게 난 그거 들은 기억이 없어. 어? 똑같이 그 얘기했는데 신기하게도요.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듣기 때문에 같이 듣고도 그 얘기를 들은 기억이 없어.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왜? 사람은 듣고 싶은 것만 듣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이왕 듣고 싶은 것만 듣는다면요, 은혜에 대해 초점 맞춰갖고 은혜를 빨아들일 수 있는 자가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기분 좀 나쁜 거 들어도 은혜로 받는 사람이 있어요. 단단한 말씀에는 왠지 저항감이 생기는 명령 또한 받아들이는 그럴 만한 수준의 사람이 될 때, 제가 반복해서 얘기하자면요, 순종도요, 능력이 있는 사람이 순종할 수 있는 거예요. 순종은 능력이에요. 순딩이라 갖고 순둥 신둥이 갖고 아하 다 할게 그래서 하고 그런 게 아니라 마음의 저항감은 내가 하기 싫은 일은 쟤도 다 하기 싫고 다 하기 싫어 같다. 예수님은 십자가 지러 세상 내려오실 때 아 신난다 십자가 지러 가야지 하고 내려오셨습니까? 싫었지 않습니까? 그래갖고 근데 이거 이 잔을 멀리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바라나이다 하고 내 마음에 저항감 하기 싫어요. 그래도 내가 순종하겠습니다는 내용이지 않겠습니까? 원래 그래요. 저항감이 있는데 그것을 넘어서서 그래도 실행하는 게 순종이기 때문에 순종은 자기 마음의 시험을 이기는 힘이 있어야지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멘.
저 사람들이 순종하지 못할까? 능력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그럼 우리가 순종할 수 있을 때 그때는 아, 내가 신앙 안에서 성장했구나, 컸구나, 힘이 세졌구나 하고 오히려 자긍심을 느낄 필요가 있어요.
아멘.
이런 사람이 될 때 그리스도인의 성숙을 이뤄나가는 사람이 되죠. 이렇게 성숙한 사람은 말했듯이 연단이 없이는 만들어질 수가 없습니다. 어떤 사람이 신앙적으로 훌륭한 경지에 이르렀어. 그 사람 그거 공짜로 했을까요? 그냥 프리패스로 했을까요? 어떤 사람이 신앙의 경지에 이르는 데는요, 그만한 값을 다 지불한 게 있단 말이죠. 공짜가 어디 있어요? 우리의 죄도 예수님 피값을 지불하셨는데, 근데 성도가요, 성숙하고 훌륭한 성도가 되지 않으면은 넘어져. 그냥 저기 멋있어 보이는 것이 아니라 성숙하지 않으면요, 중간에 시험 못 견뎌갖고 밀려나 버린다니까요. 마라톤 처음 시작할 때 우 하고 몰렸다가 42.195를 뛰고 나 보니까 그렇게 많았는데 다 어디 갔지 하고 사라져버린 경우가 종종 있단 말이죠. 신앙의 레이스에서는.
연단이 있어야 돼요. 기타를 처음에 배우면 손가락이 아파요. 제가 12살인가 기타를 배웠었는데 손가락이 아프죠. 굳은 살이 바뀌죠. 지금도 그래서 만지면 여기 끝에가 이렇게 맨들맨들해 갔다가 이 굳은 살이 바뀌니까. 근데 중간에 손가락 아프다고 떨어져 나간 사람들 숱하게 많겠죠. 어떤 코드는 이렇게 손가락 하나로 두 번째 손가락으로 6줄을 다 눌러주는 코드가 있단 말이죠. 어렵지 않습니까? 아파. 그래갖고 다 떨어져 나가고. 제대로 된 신자는 연단이 올 때 물론 마음속에 스트레스도 생기고 부담도 오겠지만은 이것이 이후에 나를 더 성장시킨 발판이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성도는 스스로 생각하기에도 자기가 성장한 일이 드러나는 것을 보는 기쁨이 있어야 돼요.
아멘.
그 헬스하는 사람들 갖다 보면 맨날 앞에서 거울 앞에 막 서고 막 이렇게 하고 갖다 자기 막 몸매 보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왜? 스스로 보기에 뿌듯하니까 그런 거지 않겠습니까? 근데 적어도요, 신앙에는요, 내가 10년 전에 저 얘기 들으면 막 뒤집어져 갖고 교회를 다녀야만 해! 막 그랬던 사람이 이제는 아, 다 씻어낼 수가 있다. 그러면 아, 내가 신앙 안에 성장했구나. 전에 충동받아갖고 up and down 어쩔 줄 몰라 불안해하고 갔다가 막 남 원망하고 남 탓하고 막 그래갖고 나 신앙생활 예수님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그러던 사람이 이제는 일상적으로 감사와 찬양하고 주님 앞에 주여 저는 앞에 모든 것을 감사합니다 하는 태도가 될 때 성장한 거죠. 제가 기도의 성숙에 대해서 얘기하러 갔다 신앙의 성숙에 대해서 얘기하러 갔다가 처음에는 달라고만 하는 신앙의 수준, 두 번째는 범사에 감사하는 수준에 올라가고, 세 번째는 신앙에서 어려움마저도 감내하는 수준까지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이게 신앙의 성숙의 단계예요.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처음에는 달라고만 해. 이러면은 모든 거 나한테 안 주는 거에 대해 섭섭한 생각밖에 안 들어. 왜 빨리 안 주는 거고 왔다가 왜 쟤는 주고 나는 안 주고 하면서 그것밖에 생각이 없어. 그런데 신앙의 수준이 더 올라가면은 범사에 감사하는 수준으로 올라가고, 마지막 단계는 신앙에서 겪는 어려움마저도 감내해낼 수 있는 그 수준까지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아멘.
신앙의 성숙인 거예요, 이게 아까. 20년 전이나 지금이나 거기서 거기라면 상당히 심각한 문제죠. 성숙한 자는 올바른 자각을 얻게 되고 이것을 통해 선악을 분별하게 되니 공동체를 유지하고 발전시켜 나가는 데 도움이 되어지는 자들이 됩니다. 그리고 소망이 되는 말을 할 수 있게 돼요. 진짜 어른이 되고 진짜 교회에 도움이 되는 사람이 해야 될 것은요, 소망이 되고 힘이 되는 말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아멘.
공동체를 세우는 아주 중요한 언어로서의 봉사가 이것을 통해서 나타나지게 된단 말이죠.
아멘.
우리는 성숙을 향한 소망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기 앞에 시험을 잘 이겨내야만이 목표점에 다다를 수 있는 것이죠. 인생에요, 하나 넘어섰다고 끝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어떤 20살짜리 여자애가 글을 썼는데 자기가 한국에도 수능 공부하느라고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래서 자기는 수능까지 치고 나면 인생의 모든 고비는 넘어가고 이제부터는 모든 다 끝나고 다 정상에 올라가고 이제는 그다음부터 easy, go easy 할 줄 알았다는 거예요. 그러긴 뭘 그래. 하나 넘어가면 더 높은 산들이 계속 연달아 있는데. 제가 충청도에서 산악행군한 적이 있었는데, 충청도 산이 진짜 짜증나는 게 산 하나 넘지 않습니까? 끊임없이 있어갔다가 있어갖고 하나 넘으면 또 있고 하나 또 놓고 갖고 나중에 그래서 제가 그때 결심하기를 내가 다시는 평생에 산에 오지 아니하리라 <laughs> 생각했던 적이 있었단 말이죠. 해상훈련할 때 바닷가 가서 훈련하고 내가 다시는 평생 바다에 오지 아니하리라 막 질려갖고 그런 생각할 좀 질려버렸던 얘기죠. 갖다. 우리에게 시험은요, 하나 넘어오면 또 와. 또 와. 파도 같아. 근데 우리가 파도가 조지면 은혜도 파도같이 와야지 그때 또 이겨낼 만한 저항력과 버틸 수 있는 방어력이 생겨서 그것을 또 넘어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멘.
때론 어렵지만 우리 성숙을 위하여 눈앞에 연단도 주님을 붙잡고 주님의 본에 따라가면서 넘어서는 사람이 될 때 우리는 그 사람이 주님 안에서 연단받은 자, 성숙한 사람, 소망 있는 사람. 왜냐하면 환난은 연단에, 그리고 연단 인내를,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에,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라고 하지 않습니까?
아멘.
연단 받은 사람이 소망이 있다는 얘기죠. 우리가 신앙인을 봤을 때 소망이 있는 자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바라기 우리 삶의 고난과 어려움을 통하여 오히려 순종을 배우고 그 가운데 연단받아서 성숙한 자로서 교회에 도움이 되는 역할을 감당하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